계량 시작해 줄게요. 계란 3개, 플레인 요거트 80g, 요 시중에 파는 요거트 한 통 다 넣으시면 돼요. 황설탕 70g, 바닐라 익스트랙트 몇 방울, 소금 한 꼬집. 재료들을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계란물 잘 섞어줬으면 한쪽에 잠깐 놔두시고요. 가루 준비할게요. 박력분 150g, 베이킹 파우더 5g. 가루를 채쳐서 섞어줄 건데요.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세 번에 나눠서 섞어줄게요. 반죽이 완성됐고요. 이제 팬에서 구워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이제 구워줄게요. 일반 집에 있는 코팅팬을 쓰셔도 되긴 하는데 그거보다는 저는 이렇게 팬케이크 또는 크레페 전용으로 나온 표면이 맨질맨질한 이런 팬을 쓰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일반 코팅팬은 그 표면이 거칠어서 이렇게 모양이 깔끔하게 안 나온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표면이 매끄러운 팬 쓰는 거 추천드리고요. 일단 굽기 전에 팬을 충분하게 가열을 해주세요. 불은 약불로 구워주세요. 보시면 이제 반죽 표면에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기 시작할 거예요. 자, 정중앙까지 기포가 올라오면 그때 뒤집어 줄게요. 한 장이 완성됐고요. 한쪽에 놓고 식혀줄게요. 자, 이렇게 다 구워줬고요. 지금 보시면 8장이 있는데요. 사실은 한 10장 정도가 나왔어요. 2장은 제가 테스트용으로 구웠고요. 그래서 지금 남은 게 8장이에요. 이렇게 완전히 식었고요. 이제 안에 단팥소를 넣어줄게요. 단팥소 300g. 저는 팥소는 직접 만들지 않고 시중에 파는 단팥소를 쓸게요. 보시면 노릇노릇 반질반질한 면이 있고요. 반대쪽 면은 좀 모양이 이렇게 좀 거칠고 이렇게 모양이 좀 안 이쁘죠? 안쪽에다가 소를 넣어줄게요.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4분의 1 정도 큼직하게 퍼서 수저 이용해서 옆으로 살짝만 좀 펴주시고요. 덮어서 끝에 가장자리를 이렇게 꾹꾹꾹 눌러가면서 붙여주세요. 나머지도 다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.
2000년 후.
이렇게 팥소까지 다 넣어줬고요. 이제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. 안에 팥소가 아주 듬뿍 꽉 찼는데요. 한번 맛을 볼게요. 사실 시중에 파는 도라야끼는 이만큼 팥이 들어가기 좀 어렵죠. 집에서 만드니까 이거 원가 생각 안 하고 이만큼 넣을 수 있는 거예요. 팥도 듬뿍 들고 팬케이크도 폭신폭신한 게 파는 거보다 훨씬 맛있네요, 이게. 오늘 맛있는 도라야끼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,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